골렘님.
난 유패라고 함! 1, 2, 3, go!
아, 예.
뭐야, 누가 하면 지금 나갔어. <laughs> 누가 하면 나갔었어. 뭐야, 풀땡이님 못 들어옴?
다시 해요, 그럼. 뭐야, 나 들어가졌다 튕겼어.
뭐,
<laughs> 그런 것도 있어?
어,
두 번 눌렀어.
원,
이해. 다시 해봐라.
뭐,
다시.
오케이.
아.
좋아. 3, 2, 1, go! 와, 개빨라.
됐다.
아싸!
<laughs>
예! 예!
<laughs> 저 인간 너무
나이스! 개조이!
유팬님 올라갈래요?
좋아하는데.
개드!
어?
저 인간 너무 좋아하는데.
유팬님 올라갈래요?
개드!
뭐야. 네, 알았어요. 제가, 몰라, 올라가면 올라가고.
예!
뭐야?
뭐야?
뭐야, 왜, <laughs> 유키님 왜 올랐어?
예!
내려가. <laughs> 내려가. <laughs> 내려가.
뭐야?
제가 올라가라고요?
여러분 잘하세요.
예.
예!
아, 그니까 왜 올라오냐고.
<laughs>
<laughs> 아, 뭔데?
아, 몰라. <laughs>
오케이.
강해.
팀이 변형됐다.
아, 몰라.
고!
이것이 바로 밑장 빼기.
오케이, 가위바위보 뜻밖의 이겼다.
아니 <laughs> 왜 저래 잘해 가위바위보.
미세떼기를.
왜 다시 Y팀 대 G팀이야?
아, 패 왜 이래?
한조 대기 중.
그러게. 왜 다시 Y 접자?
이 보여드리죠. 뭐냐? 제가 세트하는 거 잘 보삼. 이따가 뭐냐, 기본적으로 아까 보여줬던 거?
어?
아까 보여줬던 거? 이거. 이거.
뭘 깔고 있길래 저거?
<laughs> 엔드.
<laughs>
저거 이제 해피키터 각임?
뭐야 저게.
해피키터 각이야?
그럼 이제 뭐냐, 멘탈 깨지는 거임. 어?
Emergency call.
그 전에 미리 발동한다. 인법 변신술.
병신술?
변신.
인법.
증진.
변신!
아니, 증진아니잖아. 좋아.
변신.
변신 나와라 카카로트 거신조.
응? 어? <laughs>
프리즈마.
<laughs> 아니, 프리즈마.
후리지마.
내 거신조는 카카로트다.
프리즈마.
Emergency call.
막는다. <laughs>
안돼.
고노 슈칸
인법 변신술!
막는다.
젠장.
막는다가 만든다가 돼버렸어.
프리즈마.
아니, 프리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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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동. 자, 이 아름다운 카드를 보아라.
플리즈 마.
뭐야, 방금.
뭔 카드였어? 뭐였어?
봤어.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laughs>
그러니까 저거 화염의 기사랑 합친 거.
아.
추억의 그네.
블랙매션이랑 화염의 기사 합친 거.
리얼 추억. <laughs> 리얼 추억.
하지만 저 카드는 파괴된
End phase에 파괴되지.
때린다.
아니, 문도 때린다.
블랙매션 때리는 게 추억이었나봐.
아니.
블랙매션 때리는 게 추억이었어.
블랙 매직!
아주 좋은
아니?
후리마! 프리즈마 후리마! 어? 에?
좋아! 그 순간
프리즈마 후리마? <laughs>
양자 고양이를 발동.
양자 고양이!
아니?
비행연수 효과! 어둠을 지정! 나오는 것은 양자 고양이!
드피지도 특수소환.
뭔 갑보든가.
아니 저거 그럴 거면은 그거지.
에리소.
신속성에다가 환신 야수지조 같.
아니야, 이건 사실 알려드릴 게 있는데 다운비트 해가지고 다른 걸로 바꾸는 거임. <laughs> 다운비트 해야 돼.
이제 저거 우리가 나오는 거 아님? 우리가 나오는 거 아니야?
1이야.
이리야?
좋아요.
프리즈마?
믿어요. 아, 맞다. 뭐냐, 차라리 뭐냐 유키님한테 물어봐가지고 속성 종족 다 물어볼 거요.
저 일반 소환해도 돼요? 아니, 재물 소환해도 돼요?
네. 문제는 없음. 어차피 뒤에 다음 턴에 파괴될 것 같은데 뭐. 아니, 환주 음료.
환주였어!
환주였어. 완전 다 의식의 힘으로 만들고 있잖아 이거. <laughs> 아니, 첫 턴은 뭐냐, 영상 그 잘린 부분에서는 뭐냐, Sacrifice, 그리고 뭐였지? 아쿠아, 또 뭐였냐, 선물, 마지막 누구야?
와, 공격력 개쎄.
마지막 뭐였지? 기억도 안 난다.
강해.
공격력 개쎄.
아니, 이보시오, 환주 양반 너무 강한 거 아니요? <laughs>
저는 제 로망 덱을 꺼냈을 뿐입니다. 그것도 추억의 덱이죠.
너무
이제 다,
내가 세트하고.
추억인데?
나 이제 뭐냐, 얘 변신시키면 되는 거임. <laughs> 변신.
병신. <coughs> 변신시킬 수 없다네, 친구.
유칼님,
뭐야?
좋았어.
네?
다음에 그거 할래요?
이거.
뭐요?
계속 저 대신 해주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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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됨. 다음 턴은 무조건 엔젤임.
안됨.
난 계속 빠질 테니.
다음엔 무조건
일반 소환.
무조건 엔젤이, 가구야?
엔젤임. 어? 가구야?
설마? 설마 구구야?
게리우조!
아니, 뭐였지? 내가 분명 이번에 그냥 즐김 덱 들라니까 추억팔이 덱 들고 왔네?
발동.
<laughs>
뛰어라.
뛰어라.
엘레지를 버리는 거 아니면 뛰어라.
잠깐만, 그럼 이득이잖아. <laughs>
엘리즈를 버린다. 파괴시킨다.
둘 다 파괴시켰잖아.
가져온다.
결국 카구야.
가져온다. <laughs>
결국 학원에는 페이 넣어준다.
결국 카구야. 아, 변신해서 필요 없는데 빨리 좀 치워주면 안 돼?
안됨.
<gasps>
아, 근데 저 필드에 몬스터가 없어야지 효과 발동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어,
물음표 느낌표? 괜찮, 괜찮.
물음표, 물음표, 느낌표?
오스티나토.
뭐,
오스티나토.
근데 왜 저기, 에?
뭐,
G팀은 왜 액트가 왜 그래요 도대체?
엔드.
어? 액트 됐잖아.
액트요?
도로우. 어?
G팀은 왜 액트가 왜 그럼?
액트는 많아봤자 쓸모가 없기 때문에.
왜 내 거 파괴 안 파괴해줬어요?
어, 발동!
안 돼!
아니, 마이크 트리오잖아!
야, 리빙데드도 걸어. <laughs> 리빙데드도 걸어.
다 발동한다!
아니, 다 걸잖아!
발동하자!
리빙데드도 걸어. 리빙데드도 걸어. <laughs>
<laughs> 아니,
자,
다 프리 체인 카드잖아. <laughs> 다 프리 체인 카드잖아, 이거.
카구야.
싹 다 날라간다.
슬쩍. 슬쩍.
아, 리얼 방해돼. 아, 방해.
오자마시마.
<laughs> 아, 방해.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좋아, 이 두 장을 링크 속한.
뭐?
<laughs> 안 받음.
데미지를 받지 않나?
램프리크스.
램프링크스.
안 받네.
좋아.
뭔 일 있었음?
리크스라서.
한조, 대기 중.
아, 진짜 한조네.
잠깐만, 저거 맞으면 아픈데?
류요. What I take your
저거 맞으면 많이
리얼.
cry.
한 번 더.
아픈데?
변신!
아니다. 일단 때린다. 한번 때리고.
비트잖아, 저거.
이거 뜻밖의 비트 덱이 돼버렸어. 아니, 그니까, 다운 비트를 해야 하는데, 양자고양이 앞에 날아가가지고, <laughs> 다운 비트를 못함. <laughs> 그냥 서포트로 어떤, 뭐냐, 안개 거신조가 그냥 서포트가 돼버림. 뭐야, 이게.
잠깐만, 뭐야, 저거.
어?
그러면, 뭐였냐.
어? 이거 졌는데?
어?
거신조 하면 너무 인성이기 때문에 질겜 카드 넣어드리죠. 나와라! 블랙패더 질풍의 길!
어?
의택!
반.
부악!
박.
절반.
제박!
참, 별반야도 세지 않을까?
절반 할 게 없는데?
할 거 있지.
카구야.
아, 상대 필드구나. 아, 아쉽.
아, 안 돼. 엑스트라가 이상해. 아, 아쉽다. 에드.
어?
아! 저분 뭐가 떴어.
싱크로 소환을 왜 하지를 못해?
왜 하질 못하니? 왜 오싱을 하질 못하니? 아, 맞다. 뭐냐, 오자마 토큰은 뭐냐, 파괴됐을 때구나. 뭐야, 이제 방해꾼, 뭐냐, 저거. 이제 저 카드, 뭐냐, 상대 도와주는 카드 돼버렸잖아. <laughs>
카드카디. 옛날 같았으면 진짜 좋은 카드인데. 이제 뭐.
이젠 아니야.
옛날엔 너무 좋았으나 옛날과 지금 너무나도 다르다.
이젠 아니야. 헉, 소프라노.
이건, 미안, 내가 패가 말렸다.
이건,
님, 엔제, 뭐냐, 유키님.
예.
이거 아름 나도 말림.
제가 세트한 거 하나 써요. 제가 세트한 거 써요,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아니요.
뭔 패, 라이,
저는 더 재밌는 짓 할 거예요.
네? 네? 뭐 한다고요?
가타이다!
아!
어?
세룡사 스컬드.
용사?
어? 무엇?
근데 어제, 응?
가타이다!
한주나 한조나 뭔가 왜 이름
<laughs> 그와 좀 비슷하다고 하네.
비슷한 거 아니야?
의식의 흐름이었다고 한다. <laughs> 의식의 흐름이었다 한다.
가타이다!
이거 다 맞으면 죽잖아.
게임은 그냥 저거 딱 회령사 하나만 때려도 끝남.
빰!
그러니까 세룡사 한 대 맞으면 끝나잖아.
이제 내려요. 어?
어?
융합재생기구잖아?
어?
빰!
어?
빰. 근데 저거 마음 다 꺾였잖아.
좋아요. 이제 제 카드를 사용해요.
융합을 버리고 융합을 가져왔네.
그러네. 뭐야, 저 오스타니토는 뭐냐, 환조 전용 카드구나.
근데
환조 레벨 3짜리 있잖아요.
나 저 융합인지도 몰랐어.
있긴 있죠. 근데 걔가 효과가 의미가 없는데요?
네. 그냥 써요.
아, 예.
<laughs> 어차피 이김. <laughs> 써! 써! 그래! 다운비트! 이러려고 쓴 거란 말이야!
Up, down.
저게 무엇이요?
좋아! 소나타의 공격력은 300에 또 올라가서 2300이, 2300이 아니라 2000이구나. 미안.
2300?
아닌데요?
왜 공격력이 똑같음, 세령사.
2800인데요? <laughs>
세령사는 왜 공격이 똑같음?
<laughs> 새로운 공격이 똑같은데? 뭐지?
엔드.
어.
좋아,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안 때렸어.
풀등이님, 마지막 기회를 드리도록 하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도 선물 받을 거야.
하늘에서의 선물.
와, 라 모임?
<laughs> 라보임?
나랑 카구야 두 장.
와,
야, 라 왜,
나 뭐야?
님 왜 투페어임?
라 두 장 모임.
<laughs> 첫패 저랬음.
<laughs>
하늘의 선물에다가 저 투페어였음.
아, 그냥 버리게 잘한 것 같다, 저건.
오졌.
아무것도 아닐 게 없다.
아무것도 안 되겠다 이건. <laughs>
잉, 이,
이거는, 피드의 존재는 세령사와 소나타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나와라!
이치.
거신조! <laughs>
어,
근데 그래도 이겨.
그래도 이겨. <laughs> 문제는 그래도 이긴다는 거야. 뭐야, 패트랩 있겠지 뭐.
석공의 허산.
있을 것 같아요 그게?
크림.
패트랩 있겠지 뭐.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짱, 짱.
없으면 죽는 거지 뭐. 어잉?
심지어 두 장 들어간 것도 라이신형 구체형이랑 PX형인데.
<laughs>
해 미라주 나이트 두 장 잡혔어. <laughs>
뭐야 이게. 아까 우리 들었던 덱이나 되죠 그냥 다시.
그래요.
그게 나은 것 같다.
저 그대 그대로인데? 저 그대 그대로인데?
님은 제발 좀 그걸로 로망 좀 성공하시고. <laughs> 좋아요. 그럼 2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내가
허잇.
뭘 들었었지?
팀 그대로요?
잠시만.
아니요. 이번에도 랜덤인데, 아, 팀 그대로 할까요? 아까 나랑 아, 맞다!
아싸! 예!
엔젤리 그럼 안 하지!
아싸! 아싸! 게이드.
아니야, 랜덤, 랜덤!
잠깐만, 이거.
랜덤! 안 돼, 랜덤!
무슨 덱이었지?
야.
우리는 뭐냐, 님 덱을 못 봤음.
<laughs> 카드로 제대로 보지 못했네.
<laughs> 우리는 님 덱을 못 봤음.
아! 이 덱이었다.
그래, 뭐, 60점 덱이었음.
좋았어.
전 덱 바꿀게요.
아니요, 덱 바꾸지. 아, 맞다. 원래 했던 덱 서려요. 이게 초록 그림 왜 들어오는데?
아, 덱
<laughs>
60장 덱이었다고요?
저 그럼 원래 덱 해요?
네네네. 아까 원래 그, 아, 뭐냐, 아쿠아리움 그것도 3.
아, 아쿠아리움.
아, 아니, 맨 처음에 그 했던 덱 아님?
일단은, 뭐냐, 유키님이랑 저런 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유키님 먼저 위로 올라가시고, 그 다음에 제가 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분. 야, 초록 그림은 뭔데?
<laughs> 나가. 뭐야?
겁나 자연스럽다. <laughs>
뭐야? 개 자연스러웠어.
좋아, 진행 시작.
지지.
팀 똑같죠?
녹화 중?
뭐야, 관전자 한 명 더 들어왔어.
녹화 중?
젠코 이터널.
아, 우리 뭐냐, 비밀번호 바꿔야겠다. 이제 하는 거.
그러게.
개꿀인데? 어디 갔다 온데 시작했는데? 개꿀인데?
<laughs>
예, 안 하다, 또 하다다.
아유, 아유, 좋겠어요. 아주 그냥. <laughs> 아유, 좋겠어요.
아싸.
괜찮게 나왔다, 이번 패.
우와, 뭐야, 이거.
안 하는 게 행복함.
필드 3개 다 나왔잖아.
와, 말도 안 돼.
우와! 우와!
와, 말도 안 돼.
우와, 씨, 뭐야, 저게.
우와! 최강 구피다!
말도 안 돼.
최강 구피다!
저 이제, 습지초원 있으면 끝 아님?
스티치온까지 있으면 뭐 최강 구피다. 이제 누구도 이기지 못하는 구피다.
<laughs> 구피가 내가 생각하는 고양이인가?
아니, 그 물고기 구피.
구피짱 깜바래요. 오! 내 패도 환상의 패야! 뭐야, 이거! 나와라! Sacrifice Fusion!
아니!
<laughs>
미친.
나와라! 패의 존재는 Sacrifice와 금화 고양이를 제외하는 것으로 나와라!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Sacrifice me! 좋다.
저런.
이젠 눈이 100만 개네, 이젠.
눈이 100만 개임, 이제.
100만.
그리고
밀레니엄 아이즈 세크리파이.
어우, 황공보증.
패 존재는 그로우 벌브를 쇼칸!
지금.
저기 눈 중에, 예?
어떻게든 딜을 넣겠다.
하루난 있을까?
자류난! 좋아, 이렇게 해서
하루난이나 대간.
샤리카?
보통 이렇게 하면 1축을 하지만 난 그딴 거 없다. 그로우 벌브는 딜러다. <laughs> 그로우 벌브는 딜러다.
어.
<laughs>
아,
가루도
2400.
효과.
아니?
나와.
리크루트.
그 순간 패의 존재는 환술사 밀레니엄 아이즈! 냠.
저거 뭐야?
일루즈니스트.
먹방이 먹방.
먹방.
말도 안 돼.
공격력 200이 됐다. <laughs> 공격력 200이 되었다.
좀 아픈데?
개 아픈데?
센데?
공격력 100이 되었다.
존나 아픈데?
내 목소리가 두 번 들린다. 좋아.
위.
보통 이럴 경우 밀레니엄 아이즈를 남기지만 나는 그런 로망 따위 남기지 않는다. 나는 폐존자는 아니 링크 쇼칸 밀레니엄 아이즈와 그로우 벌브를 링크 쇼칸시키는 것으로 나와라 하이파이퍼.
쟤도 물이야.
어리 파이버?
하이파이브.
<laughs>
아!
리크루트.
오케이! 라이프 절반 깠어, 이득이야! <laughs> 라이프 절반 깠어, 이득이야! 에드!
젠장. 야, 배오리 바람.
아니, 회오리 바람이잖아.
내가 바람 속성 덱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야, 가루도 다시 나와봐. <laughs>
아니, 하지만 다음 턴은 글라스, 미니야, 풀떼기님. 와, 근데 구피 최강이야. 공격 2400대.
안 터져.
<laughs> 안 터.
에픽이 떠 아닌 이상 안 터져.
개사기야.
최강 구피야.
잠만, 저거 효과 좀 읽어보자.
그거 효과로는 파괴돼.
오케이.
근데 몬스터 효과는 받잖아.
어? 어, 야, 잠깐만, 강해지 더 강해.
어휴. 어? <laughs>
<laughs> 더 강해.
쟤 왜
삐빅,
강해졌다.
갑자기 강해짐?
삐빅, 감이 뭐냐, 더 강해졌습니다.
강해졌다.
삐빅, 너무 강합니다.
개구야?
어, 잠시만, 이러면,
내 거 돌려줘.
아, 돌려줬어. 아니, 카구야까지 서치잖아. 이제 상대편에 카구야가 두 장 있어.
왜
가메시드 퀵.
분명 두 장이었는데 어떻게 다섯 장이 됐대?
공격.
아, 가르도.
야, 가루는 공격 표시로 세우는 거 아니야?
500 데미지. 500 데미지.
걔는 공격 표시로 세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오케이.
걔는 공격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엔드.
오케이. 이 간다제.
어여튼 드려. 어?
어? 비록,
시샤소세.
빰빰.
어이, 시샤소세.
왜 지금 필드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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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이 보이지?
내가 가져올 거는 구피일 줄 알았지, 아니야.
아니, 밀레니엄 아이즈 세크리파이스잖아. 님,
아, 내 눈.
예?
이제 그걸 쓰삼.
뭐야 이거?
이거 패로 서치하거든요?
뭐 저 효과 뭐야 저거.
뭐냐, sacrifice를 한 번이라도 소환되면요, 패로 가져오거든요?
예.
아니, 강탈 쓰잖아.
잘가.
다른 덱으로 들어가.
아!
다른 덱으로 들어가.
그 다음에 그 서치한 걸 다시 세트하면 돼요.
유진이 16장이야. 액트 16장이야.
<laughs> 그 다음에 그 서치한 걸 다시 세트하면 돼요.
액트가 16장이야 심지어는.
<laughs> 와우.
유키님 룰 무시해요.
아니요?
16장 쩐다.
저는 해 구피가 한 장 있습니다.
아, 구피 졸라 강해.
유키님 룰 무시해요. 액트 16장 넣었어요.
<laughs> 이걸 무시해버리네.
룰 무시해요. 액트 16. 룰 무시해요.
이걸 룰, 어?
액트 16장 넣어버림.
잠깐만, 2400. 1900 데미지?
잠만, 내가 소환을 못 하잖아, 근데.
어, 맞다. 어. 아이고, 질겜. <laughs> 아이고, 질겜. 가루도 뜻밖의 죽음. 아, 근데 그 다음 턴은 저분이란 말이지? 문제라면 저분 같은 경우는 그걸 소환시킬 거란 말이지? 눈 파는 거니까 맞나 보지?
흐흐.
망해버렸죠?
이거 실제로 맞출까 진짜 아쿠아 액트리스는.
아, 퀄리티에서 맞추는 것도 쌈. 싸게 맞춤.
그쵸?
엄청 쌈. 그냥,
그리고 실제로 하면 그거임. 패 말림.
잠만.
그러니까 실제로 저거 맞춰보면요, 진짜 싸게 맞출 수, 어, 잠깐만, 금지령이야.
어?
어?
과연 금지는
근데 액트가 제 액트 보면 돈이 엄청 깨졌다고 말할걸요? 세룡석 두 장이에요.
sacrifice 아니야, 이제?
안 돼!
Sacrifice 금지.
<laughs>
안 돼!
당연히 sacrifice지.
안 돼!
기억나는 거 sacrifice밖에 없음.
그냥 한 명이 사라졌는데.
<laughs>
許せない。絶対許せない。
<laughs> 당연히 sacrifice지.
제스터 콩피가 날라갔어.
콩이 날라가서 콩이.
제 모든 저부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금화고양이 발동!
필요 없어. 보여주지 마.
저거 이제 LL 리리컬 스킨하면은 150 넘지 않아?
복수할 거다.
그러네.
복수할 거다. 감히 나의 sacrifice를 용서할 수 없다. 고른다!
잠시만.
다이의 진원!
에?
여러분, 저의 첫째 딸은 엄청나게 강력하다고요?
여기서 딸이 나와버리네.
하우트잖아. 하우트잖아.
Sacrifice를 못 쓴다면 인성질일 뿐이다.
잠깐만, 150 남아. <laughs>
내 목숨을 sacrifice에게! Sacrifice me!
150,
자폭!
제 첫째 딸은 겁나
150 남아.
발폭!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뒷면 표시는 절대 공격하지 않는다. 저것은 분명 가스타다. 나는 절대 가스타를 도와주지 않을 것이다.
덱이 가스타인데 가스타가 아니면 뭐지?
그니까 end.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야, 갑자기 이제 메타모르포트도 있어.
아니 standby phase는 그냥 나이팅게일 효과를 못 발동하잖아.
어떻게 해야지 이걸? 어떻게 해야지?
<laughs> Standby phase에 나이팅게일 효과를 못 써. <laughs> 그 와중 라마 나왔을 것 같은 저패. <laughs> 라가 잔뜩 있을 것 같아.
이건
라 두 장, 라의 구체형 두 장, 피닉스 두 장.
어?
에이 설마 그런.
아니
아, 자꾸 가메시 해주네.
한 번 더 카고야?
아이고, 좋아라.
아까 아니
오케이.
하구야.
이제 카구야 3장이다. <laughs> 이제 카구야 3장이다. 저 팬 이제 카구야가 3장 있을 것이야.
저거 이제, 응? 응? 그 함정 카드 발동하면 되는 거지? 그 카드 이름 말하는 거?
이거 뜻밖의 가스타 가스타의 뭐랄까 천적이 뭐냐 sacrifice였음.
마인드 크러쉬.
<laughs> 가스타 파괴를 했는데 sacrifice가 먹어버림.
어떻게 해보지 이걸?
정답. 그래서 sacrifice를 금지시켰지.
이제 마인드 크러쉬로 하면 돼. 마인드 크러쉬.
가져오고
마인드 크러쉬로 카구야 선택하면은 우르르 가지 않을까?
올크.
뭔가 쓸 순 없고 이걸
아, 금지령 때문에 난 망했어.
아니 뭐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이 몬스터는 이제부터 레벨 1입니다.
나의 마지막. <gasps>
야반인다로.
난 이거래. 어, 잠깐만, 레벨 1? 레벨이 1?
예.
내 덱은 레벨 1축?
예, 맞습니다. 그렇지.
<laughs>
아니, 저거 안 때리면,
일부러 안 때린 건데요.
아, 저거 리리컬 스킬 나이팅게일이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제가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laughs>
잠깐만, 근데 저거 레벨 1짜리 소환시키면 어떻게 돼요? 레벨 0됨?
아니요, 그냥 레벨 1이에요.
다 깜짝이야.
태아가 1이잖아.
아, 그럴 것 같아서 희망 카무이.
카무이.
가미.
그라모이.
캄. 그냥 캄.
가로드다. 잠만.
그래서 싱크로 소환?
잠만, 저 싱크로 선하면 가장 기초적인 가스타 콤보가 나왔잖아. 어?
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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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단단.
그래서 내 구피를 이길 수 있을까?
그놈이 나온다. 아니네, 그놈이 아니었어.
음.
한탄하면 묘지에 가스타 이름 붙은 두 장의 대구를 등에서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파괴한다.
몬스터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아니, 아니, 대단해, 멋져.
저거 노렸다.
사이클론이잖아. 늦었잖아! <laughs> 늦었잖아! <laughs> 반대잖아!
<laughs>
서순이 다르잖아!
슈트도 아니고.
스테이지 효과를 발동.
서순이 달라.
구피를 특수 소환시키도록 하지요.
와. 순수 사이클론 오랜만에 본다.
그러니까 순수 사이클 오랜만에 본다. 어? 구피 연락 강해. 구피 강해요.
뭐지, 1이 두 마리.
아, 참고로 내 해피덱엔 사이클론 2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못 봤었잖아요.
나왔다!
네, 나오기 전에 게임이 끝나니까.
어?
아! 스피어드야! 망했다!
우리 카와이한 스피어들 한번 보시죠.
대신 상대가 데미지 받는다는, 가스타의 유일한 콤보 희망, 스피어드. <laughs> 유일한 콤보 희망. 야바이소 그래.
전투 데미지
야, 공공 올라봐.
그러니까 전투 데미지를
야, 강한
저희가 받아요, 대신.
저거
안 아픈데?
까비.
발동 안 해도 되지 않음? 꼭 발동해야 됨?
안 아픈데?
저거 데미지 계산시에 그냥 배가 되는 거여가지고.
발동한다니까 자기가 안 해도 되지 않음?
발동이, 아니야.
된다인데.
된다여가지고. 잠만. 어떡하, 어? 갑자기 궁금하다. 님.
아, 발동할 수 있다라서.
이거를 상대가 데미지 받죠?
응? 아, 있다가 아니니까.
그러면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죠?
뭐야,
<laughs> 좋아! 도박이다! 라이언 하트!
빠밤빰.
어택!
효과 데미지.
사자 vs 테다.
데미지 계산시!
유팬님, 그 라이언하트는 효과 데미지.
효과 데미지! 그렇다면? 1900 데미지! <laughs> 데미지를 반사시킨다면 나도 반사시키는 분 되는 것이야!
오! 저런!
<laughs> 요시! 이 카드 맛을! 잘했다! 라이언 하트!
와우!
예, 어쨌든 지금까지 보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 플러스 구독, 구독, 영상 할게요. 그럼 안녕! 뭐라는지 모르겠다.
이걸 아틀란티스가? <laughs>
이걸 안티라니티스가. 안녕!
야, 왜?
와.